자, 수동태 할 건데 이십오는 유닛 이십오는 우리 했던 거야. 이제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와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가 은근히 헷갈릴 수 있어서 내가 그냥 아예 빼서 사형식 한 시간 하고 오형식 한 시간 한 거예요. 들어가 볼게. 일단 그냥 기본적인 개념의 수동태, 요거는 지난번에 필기했었던 것 같아. 맞아요?
네.
네, 그때 뭐 표시하고 다 했었어. be 피피고 주어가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행위의 대상이 될 때 우리는 이거를 수동태라고 한다. 자, 그 첫 번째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 요거 했어요, 필기?
네. 네.
했었구나.
네.
어, 두 개의 수동태가 나오는 게 기본이야. 직접 목적어가 또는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왜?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게 수동태잖아. 근데 사형식 주어는 그러면 왜 수동태가 두 개야?
목적어가
목적어가 두 개니까 당연히 수동태가 두 개가 나오겠지. 자, 그래서 직접 목적어가 주어로 쓰일 때가 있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쓸 때가 있는데, 자, 직접 목적어는 사람을 얘기해, 사물을 얘기해?
간접 목적.
보통 사물을 얘기하죠. 그게 주어로 나가면 사람 앞에는 뭘 써줘야 돼? 전치사를 써줘야 돼요. 왜? 누구누구에게라는 걸 밝혀줘야 되니까. 사형식에서는 전치사 써, 안 써?
안, 안 써요.
안 쓰죠. 왜 안 써요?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이 있잖아, 거기도.
네.
내가 너에게 돈을 준다. 근데 그때는 왜 전치사 안 써?
순서가
사형식이기 때문이야. 사형식 순서대로 쓰면 전치사를 안 쓰는 거예요. 근데 사형식이 아닐 때는 누구누구에게 할 때 뭘 써줘야 돼?
전치.
전치사를 써줘야 돼. 전치사 종류는 총 몇 가지? 세 가지요.
세 가지.
To, for, of 이렇게 세 가지.
For.
자, for 쓰는 거 외우기 힘들까봐 만든 게 있는데 그게 뭐였죠? M, B,
엠비씨.
B, C, get, find.
C, get, find, sing. 자, M은 뭐였어?
Make.
어, make. B는 맞아요.
Buy랑 bake.
buy 랑 bake랑 하나 더 하자면 네, build 도 있습니다.
Buy, build, build,
자, C는요?
cook,
cook. 이렇게는 뭘 쓴다? for를 쓴다.
for.
그러면은 of 쓰는 거는 ask랑 require 또는 inquire도 있으니까 참고로 한번 써볼게. 자, ask 요청하다라는 뜻이고 require, inquire 똑같아요. ask란 뜻이 요청하다, 요청해주다.
자, 그래서 적어, 줄 쳐보자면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be pp 나오고 그 다음 전치사를 쓰고 간접 목적어를 쓴다. 보통은 to를 쓰지만 make, buy, get은 for를 쓰고 ask는 of를 씁니다. 많이 연습했으니까 넘어갈게. 자, 그런데 어떤 거는 뭐만 줄칠게요. 직접 목적어만 주어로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사람 주어로 해서 수동태를 쓸 수 있다는 얘기, 못 쓴다는 얘기야? 못 쓸 때가 있다는 거야. 항상 못 쓰는 건 아니지만 어떨 때 못 써요? make, buy, get, cook의 for를 쓰는 수여 동사들은 뭐를 주어로 해서 수동태를 쓰지 못한다고?
간 목적어.
그렇지. 사람 어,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해서 수동태를 쓸 수 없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 물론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도 중요하지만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별표. 이거 고등학교 때 나와서 얘들아, 이거 오형식 수동태잖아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그 한 반에서 이해하는 학생이 한두 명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이해하느라 그때 또 막 개념 정리해야 돼. 그러지 말고 지금 개념 해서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라고. 알겠죠? 자, 한번 적어보자. 우리 적었던 거지만 필기를 잘못한 사람도 있었고 어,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한 번 더 적을게요, 여기다가. 자, 오형식 적어보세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좀 넓게 써야 돼.
음. 자, 목적어가 이제는 뭐가 되고,
동사 주어가 되고.
어, 주어가 되고요. 동사는 be pp.
비피피.
그 다음에 주어는 네, by 목적격.
by 목적격.
자, 오형식에서 주인공은 누구다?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격 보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를 이제 어떻게 쓰는지가 관건인데, 별표. 자, 목적격 보어의 종류 뭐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음, 명사.
현재 아 명사 형용사.
그렇지. 두 번째는 형용사. 세 번째는 그렇지.
투부정사.
투부정사. 네 번째는 어 현재 분사 먼저 할까?
현재 현재
네, 현재 분사. 순서는 상관없고요. 칸이 좀 모자르네. 다섯 번째는
과거분사.
과거.
과거분사. 하나 안 나왔네.
아니, 동사 원형.
네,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은 그냥 브이라고만 써도 돼. 자, 이게 수동태가 되면 명사는 뭐가 되고요?
명사요.
명사.
그렇지, 그냥 명사. 형용사는 네, 그냥 형용사.
형용사. 투부정사.
그렇지, 투부정사는 그냥 투부정사.
투부정사 동 아니 현재.
자, 현재 분사가 뭘로 바뀌는지 이건 좀 조심해야 돼. 그죠? 뭘로 바꾸죠?
투부정사 현재 분사.
투부정사가 그대로.
맞아요. 맞아요. 투부정사나 또는 현재 분사.
자, 피피형은 뭘로 바뀌더라?
그대로. 피피.
그치, 이거는 그냥 그대로 피피. 동사 원형은?
to부정사.
맞아요. 동사 원형은 수동태에서 못 써서 to부정사로 바뀌어. 자, 요것만 알면 이 안에 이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어, 태윤이가 A 한번 좀 읽어보자.
그 위쪽이요.
네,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 <clears throat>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되고 동사를 be 동사 브이이디로 바꾼 뒤에 능동태의 목적격 보어를 동사 뒤에 그대로 쓴다.
네, 줄칠게요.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 동사는 be 피피. 그 다음에 능동태의 목적격 보어는 동사 뒤에 그대로 쓴다. 일단 그대로 쓰는 게 기본이야. 그죠? 거의 다 대부분 그대로 쓰는데 뭐랑 뭐만 바뀌는데?
형태.
그러니까 형태가 바뀌는 게 뭐랑 뭐밖에 없어?
현재 분사랑 동사
그치? 현재 분사랑 동사 원형밖에 없어. 얘네만 바뀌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쉽겠다. 그죠? 자, 그래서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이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의 수동태 나와 있는 거야. 이건 가윤이가 한번 읽어볼게.
People felt
아니, 아니, 아니. 그, 이거 한국말.
아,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의 수동태, 목적격 보어로 쓰인 동사 원형이 수동태 문장에서 to부정사로 바뀐다.
어. 네, 줄칠게요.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에서는 뭐가 가능하냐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둘 다 동사 원형 쓸 수 있어?
네.
그쵸? 지금 머리 써. 지각동사랑 사역동사는 둘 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쓸 수 있어?
네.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단 말이야. 얘는 좀 특별한 거잖아. to부정사처럼 일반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 동사 원형은 수동태가 되면 그럼 어떻게 될까? 이게 문제인 거야.
to부정사.
그렇죠. to부정사 정상적으로 바뀌어야 돼. 그래서 얘는 목적격 보어로 쓰였던 동사 원형이 와, 뭘로 바뀐다? 수동태 문장에서는 네, to부정사로 바뀌어줘야 돼요.
to부정사.
근데 단지 단지 지각동사를 썼을, 썼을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말고 한 개 더 쓸 수 있는 게 있잖아.
현재 분사.
그치? 현재 분사를 쓸 수도 있잖아. 그때는 어떻게 된다고?
to부정사로.
그치? to부정사로 바꿔도 되고 그냥 현재 분사 그대로
그냥
동사 원형
써.
써도
그대로.
그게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가 분사인 경우. 이 분사인 경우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도 마찬가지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인 경우. 수동태도 분사 형태로 쓸 수 있다, 없다? 어, 쓸 수 있다.
있다.
그죠? 그래서 ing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야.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People felt 이거 그 소율이가 능동태랑 수동태 둘 다 읽어주세요.
People felt the house shake. The house was felt to shake.
네, 사람들이 느꼈어. 뭘 느꼈어?
집이 흔들리는
집이 흔들리는.
그치. 주어 동사 한번 해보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이건 능동태야, 수동태야?
음,
능동태.
능동태예요. 목적격 보어 shake 동사 원형 올 수 있어?
예.
올 수 있죠. 왜 올 수 있죠?
지각
그렇지. 지각 동사니까 올 수 있잖아. 이걸 수동태로 바꿔보잔 말이야. The house was felt, 그 다음 shake가 아니라 to shake.
was to shake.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예요. Shaking도 쓰려면 쓸 수는 있다. 오케이?
근데 원래 문장이 shaking이어야 하잖아요.
어, 어. 사실은 그래. 원래가 ing여야지 ing 쓰는 게 찰떡이고 원래가 동사 원형이면 이건 to부정사로 바뀌는 게 원래 기, 기본적인 개념이야.
To
근데 뭐 이렇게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닌데요. 알겠죠? 여기는 진행의 의미가 없었는데 갑자기 진행의 의미가 생기는 게 조금 어색하다는 거지.
그래도 그냥 to부정사 쓰는 게 낫죠.
to부정사가 뭔가 좀 짧고.
그치? 아, 그래, to부정사가.
아예 to부정사 그냥 쓰는 게 낫, 낫지 않아요?
네. 자, 그 다음 문장은 누가 읽을까나?
견, 견.
서연이가 두 문장 읽어. 누구, 누구? 견우시킬까?
저, 저 읽을래요.
<laughs> 일단 서연이 얘기했으니까 서연이가 한번 읽어보자.
두 개 다 읽어요.
네.
They, uh, the house was felt to shake.
어, 서연이 수업 집중을 안 하고 있었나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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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저 읽을래요.
어, 그랬지.
바로, 바로 밑에 이랬어.
<laughs> 어, 그 밑에 문장이었는데. 그래, 승엽이가 읽어보자.
아, 그럴 수 있지.
They made him pay fifty dollars for speeding.
Dollars. 네, dollars. 그 다음 밑에 거.
He was made to pay fifty dollars for speeding.
네, 줄 쳐볼게요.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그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어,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썼네. 왜 썼지? 동사 원형을? 그렇지, 사역 동사여서.
사역동사.
자, 수동태로 바꾸면 he was made to pay.
He was made to pay.
어, to 생기는 거 맞아요?
네.
맞죠? 이제 수동태가 됐으니까 동사 원형 못 써가지고. 어, 어렵지 않지? 괜찮아?
네.
자, 됐다. 뒤, 뒤에 넘어가자.
와, 이거
주의해야 할 수동태까지 오늘 할 겁니다.
동사.
다 할 거예요, 이거?
네.
어, 저거 어디서 봤는데 맨 아래 거요.
쌤 발,
이거 다 너네 했던 거야, 사실. 어?
이거
발표는 언제예요?
아, 발표?
외웠던 것 같은데 마지막 거.
발표도 해야 되는데, 그지?
이 위에 것만 나갑시다.
아, 개, 개인
나가지 맙시다, 그냥.
삼 차 때 근데 맨,
이거 해야 되는데. 그럼 이것만 할게. 다양한 형태의 수동태만 할게.
맨 마지막 거 되게 많이
자, 들어봐봐.
조동사.
이거 오 분이면 되니까. 다양한 형태의 수동태는 뭐냐면 수동태가 약간 조금 복잡하게 생긴 걸 얘기해요. 일단 수동태에 뭐, 딴 생각하지 마. 뭐 어디를 보고 있는 거 도대체. 자, 줄 쳐볼게. 너 말고. 자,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 줄 쳐보자. 아니, 수동태가 be 피피라며. 근데 조동사도 넣고 싶은 거예요.
조동사 be 피피.
조동사 뭐 있죠?
Will.
Will,
will,
Can,
may, may,
can, must, may, have
must,
have to,
to,
should.
should,
should 이런 게 있어. 그럼 어디에 넣어? 여기?
비 피피 앞에.
shall.
여기?
앞에.
여기?
비 피피 앞에.
앞에. 아, 으, 어, 비
여기?
이 앞에.
앞에요.
<laughs> 맨 앞에 넣으면 되지, 그치?
피피 뒤에.
조동사는 여기.
어?
<laughs> 조동사는 모든 조동사는 동사 앞에 쓰는 거야. 그쵸? 그래서 조동사를 여기 앞에 쓰면 되는데 그러면 be 피피는 어떻게 될까 하는 거죠.
진짜 비만
B로.
어, be는 그냥 말 그대로 동사 원형인
말 그대로.
조동사 be 피피.
be만 쓰면 돼. 딴 건 못 써요.
조동사 be 피피.
오케이? 음. 그 얘기야. 줄칠게요. 조동사를 쓰고 진짜로 생 동사 원형 be를 쓰고 피피를 쓰면 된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당연한 거죠. 그죠? 그럼 진행 수동태는? 와, 이런 거 처음 볼걸?
와.
내가 또 수학 선생님을 빙의해서.
아, 진짜 보기 싫었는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더하기.
맞아, 더하기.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laughs> 영역은 더하기다. 자, 얘들아, 수동태는 비피피잖아.
빼긴 안 해요.
빼기, <laughs> 빼기는 없어요. 그 진행형은 어떻게 쓰죠? 봐봐, 진행형 수동태니까 진행을 먼저 쓸게.
P V I N G.
B, V, I, N G. 이게 진행이잖아. 두 개를 더할 거야. 어, 원주 멋있어. 수학 선생님이 된 것 같아.
와, 정말 정말 멋있다.
쌤, 이거 근데 분사할 때 그 문법 시험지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어. 뭐 그랬던 것 같아. 그럼 이제 be는 그대로 내려와서 be.
B
어머나 세상에, 이 뒤에 있는 얘네들은 더하기를 할 수가 있네.
B B being V E D
동사를 던져버립시다.
그렇지. 그럼 이제 being.
B being P P.
그쵸. 피피. 이렇게 진행에다가 뭐를 더해요?
아, 정말 재밌다.
수동을 더해서 진행 수동태가 되는 거야.
근데 그 V I N G가 아니라 being 아니에요.
어. 어, B, V I N G가 being I N, 오, 얘들아 미안.
V를 날려버려요.
이거 being I N G. Being. 어, being이에요, being.
Being이에요, being.
놀랍다.
빙.
어, being. 그렇죠. be being 피피가 나오는 거야.
B being ing.
그래서 그냥 be being 피피를 외워줘도 괜찮고요. 근데 의미가 있어.
Being.
어떤 뜻을 가질까? 진행 수동태는.
어,
뭐뭐를 당하고 있는
뭐뭐 되고 있다.
그렇지. 되어, 되고 있는 중이다.
되어 되고 있는 중,
어, 되고 있는 중이다. 뭐뭐 되고, 어, 당하고 있는 중이다.
당하고 있는 중이다. 살인당.
어? <laughs>
네?
네.
살인 당하고 있는 중이래.
달리고 있다.
어떻게 그런 일을. 아, 이런 거 해야지.
토막살인 당하고 있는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런 거 하면 되잖아.
선생님, 선생님 이제 선생님 이제
건전하게. 왜 살인이야? 어.
큐브를 달리고 있다.
저거 오형식 수동태 모르는 애가
큐브 모양.
어.
토막살인 당하고 있는 중이다.
그거 수동태 by를 써가지고 I 살인을 좋아해.
좋아해. 되고 있는 중이다. 어, 어, 그니까.
막 I
구워,
피바람 좋아하잖아, 너.
무서워.
구워.
I am being by 나중에 세상을 해치면서 살 거야.
어. 어.
참수형을 당하고 있는 중이다.
나 되게 착한.
아니야.
자, 그래서 예문은 The house is being built. 무슨 뜻이야? 집이 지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거 한번 읽어볼게. 어, 규린 읽어보자.
Dinner was being prepared by Mom when I arrived.
네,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해석합니까? 저녁이
되고
저녁에
어, 준비되고 있는 중이다.
있다. 준비되고 있다.
어머니에 의해서 내가 도착했을 때. 아, 중이었다. 자, 나 완료형 수동태. 와, 또 수학 선생님 출동해야 되겠다.
와,
아, 아니, 뭐
언니 진짜
<laughs>
진행형이랑 반대 아닐까요?
자, 완료니까 have 피피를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be 피피를 쓰면, 와, 더하기.
하,
합체
와, 합체.
아, have been 피피.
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have been
have, 맞아. 두 개 합치면 been, 피피. 이게 바로 <laughs> 완료형 수동태.
정말 대단.
아니, 꽤 괜찮지 않아? 이거 내가 만든 것 같은데 확실히 기억 안 나도.
마, 아니요. 맞아, 맞아, 맞아가, 마, 아니 근데 맞아,
쟤 완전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저 맞아가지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근데 have been 피피도 되지만 has도 가능하겠죠. 삼인칭 단수면. 그 다음에 과거 완료면은 had been 피피가 될 거고요.
Haved.
일단 현재 완료 수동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대과거.
뭐뭐 되어져.
그렇지.
아, 방금 막 뭐뭐 되어져.
아, 되어졌다?
되어지고 있는 중이 아니 되
되어
중이다 말고.
되어 되어주고 있,
되어지다.
완료가 어떤 거였지?
되어주고 있다?
되어 뭐
막 뭐뭐 되다.
되어졌다?
어?
배워져
뭐뭐
되어졌다?
왔다.
그렇지.
되는데 졌다.
되어져 왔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왔다구나.
뭐뭐 되어져 왔다.
어, 되어져.
자, 예문 한번 볼게요. 내가 할게. Students have been awarded scholarships. 무슨 말이 다들 무슨 말이야 하는 것 같은데. 자, 오, 맞아.
장학금 아니에요, 장학금.
장학금을 학생들이 award 하면 무슨 뜻일까?
수상받다.
맞아요.
수상하다, 수상하다.
되었다.
어, 맞아요. 수상 받아왔습니다. 자, he had been taken to the hospital before I arrived at his house. 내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는 병원에 어, 실려가졌다.
가져 실려가져 있었다.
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하고 라바라바 좀 펴보세요. 아, 다음 시간에 시험 칩니다.
오늘 오늘 의외로 빨리 뭔 시험이요?
당연히 시험 치겠죠. 뭔 시험이냐면,
월, 월말이요.
아니 아니 월말이요?
아니, 월말 말고 요거.
아, 다음 주.
월말 언제 봐요? 목요일.
어, 월말 다음 주 목요일에 봐요.
다음 주 목요일.
아, 이것까지 나올 텐데, 그러면.
아,
아.
요거 조동사 진행 완료형 수동태. 요거 시험 칠 거야. 노란색 줄 친 부분. 알겠지?
아.
저 다음 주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왜?
삼 교시 삼 교시만
아, 삼 교시 하는 날 있어요.
왜 삼 교시를 해?
하고 끝나.
이, 삼 학년 집회교사 때문에.
시험
헉, 너희는 시험도 안 치는데.
아니, 선생님.
어.
진짜 좋은 게 화수목 삼 교시여가지고
어.
나이스?
선생님.
아니야.
시험 이따 봐도
학원에,
수,
되겠는데?
학원이,
아니, 수학학원
수목금일걸?
아니,
와, 화수목,
너무 싫어요.
화수,
화수목. 어.
화수목.
잠깐.
수학학원에서
어. 이게 몇, 몇 번이죠? 몇 페이지죠?
백사십사요.
네, 백사십사.
학교 끝나고 숙제해야지.
아는 이 학년 누나가 자꾸
아,
어, 그럼 이번 월평은 정말 잘 치겠네?
놀려요.
나 같으면 무리하고,
와.
학교에서 일찍
그쵸? 어?
무리하고
마치니까.
그러네.
끝나겠다.
자, 얘들아, 요거 백사십오 페이지 숙제입니다.
견우야, 백 점 기대할게.
같이 빨리 해볼게요. She has helped me for a long time. 이건 뭐 쓰란 얘기야? 완료 수동태 쓰란 얘기죠?
네.
아, 눈치챌 수 있겠어?
네.
아니요.
완료형, 현재 완료가 있잖아. 눈치 좀, 눈치 좀 채줘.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저 눈치가 좀
알았어, 알았어. 완료 수동태로 바꾸면 I
I have,
Have
Have been.
have, has,
have I.
어, I, I, I구나.
어, 그래도 has 맞네.
해.
Have, have.
Had. Have?
<laughs>
Have.
have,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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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아까 누가 had야?
아니
have have have.
누가 had를 해?
has야. 아니 천, 천,
대과거도 아니고.
아, 조용히 해, 너는.
천재잖아.
Has잖아요.
야, 왜 말할 수도 있지, 틀릴 수도 있지. 틀리는 거죠. 뭐라고 하진 않습니다.
Has가 아닌데?
네, have 맞죠? I니까.
틀릴 수 없죠.
I, 규린이 혹시 몰랐던 거 아니지?
아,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애들이 막 싸울 때, 음, 알아서들 해봐. 이런 <laughs> 표정이었는데. I have been, 그 다음에
help,
Have.
Helped.
helped, 그 다음에 어, 끝.
helped 끝.
뒤에 다 나와 있으니까. 알겠죠? 내가 도움을 받아왔다.
네.
어, 충격받았어 또. 자, B번. 요거는 뭐 쓰란 얘기야?
이거요?
어.
모르겠어요.
그 현재 진행형 수동태.
현재 진행형 수동태.
그치?
진행
진행 수동태
진행
수동태.
쓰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어, comic book
수동태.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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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ing
being written.
being 그 다음에 writ,
Written.
written.
writing, written, be being 피피니까 그죠?
Written. Written.
어, is being written 요렇게.
아, 방금 배워가지고.
그렇구나.
자, 일단 요거랑 그 다음에 Writing Wise는 그것만 내줄 거예요. 오형식 수동태만 내줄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다음 주 목요일에 시험을 쳐야 되는데 지금 문제 풀 게 없잖아. 문제 푸는 게 아니고 다 연습이니까 문제 풀 거 프린트 조금 줄게. 그거 풀어오는 거 숙제로 하자.
네.
어? 네, 그리고 네, 어?
그래도 적은 편이니까.
야야야야.
그리고 지금 왜?
그래머와이즈 풀 수 있어요.
그래머와이즈 풀 수, 아, 그래머와이즈 해야지, 당연히.
아.
해야지. 아, 저 승엽아, 선생님 말할 때, 뭐 할 때마다 아, 그러지 마. 너 그 습관인 거 알아? 네가 열심히 하는 거 아는데 진짜로 내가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할 때 승엽이 제일 많이 해. 아, 이래.
와. 와.
아, 에, 그
오늘도
두 개, 두 개 해야 돼요.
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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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친구들.
아니 괜찮아요. 자, 오늘 주의해야 할 수동태는 다 못했으니까 못하는데
하나 남아.
네.
이십오는 다 했으니까 이 부분은 할 수 있다, 그죠?
이 친구도요.
이 부분 숙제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네, 당연히 워크북 있고 그 다음 Writing Wise 있습니다.
워크북도 되네.
그리고 문제 몇 문제 풀 거 몇 장 줄 거예요. 어, 발표 연습하자.